안녕하세요. 얼마 전 파혼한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여기 게시판을 보니 파혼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도 제 전 예비시댁에 대해 써보고 싶습니다. 저랑 저희 부모님은 근본도 없는 이상한 집안이라고 안 엮이길 잘했다는 생각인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게 이해 가능한 범주에 속하는 건지. 저는 이 년 사귄 남자친구와 결혼을 약속했었습니다. 저나 남친이나 비슷한 연봉이었고 평균보다는 많이 받습니다. 양가 금전적인 상황도 엇비슷했고요. 남친 쪽이 재산은 더 많으시긴 했지만 저희 둘 스펙만 놓고 보면 사람들이 제가 조금 더 아깝다고 하곤 했어요. 물론 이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요. 남친이랑도 남들처럼 행복하게 연애하다 자연스럽게 결혼까지 진행된 거고 그냥 남들이랑 비슷하게 수순 밟아가고 있었습니다. 조금 다른 점은 예비 시댁에서 꼭 원하는 결혼 날짜가 있다고 하셔서 결혼 날짜부터 딱 확정시키고 진행되었다는 점이네요. 예비 시댁에서는 저희 결혼을 정석대로 치르길 원하셨습니다. 그게 제일 뒤탈 없다고요. 신혼집은 칠 대 삼 비율로 남자 쪽이 조금 더 부담하되 가전 가구는 신부 쪽이 채우길 원하셨고요. 신혼여행, 예식장, 스드메 등등 부가적인 비용은 반반 부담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예물 예단 역시 요즘은 다 생략하는 추세이긴 하지만 예비 시댁에서는 꼭 남들 다 하는 만큼 주고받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직장은 수원이고 남편은 여의도에서 다닙니다. 그렇다 보니 신혼집 위치 정하기가 애매하더라고요. 남편은 당연하고 저 역시 일, 이 년 다니다 퇴사할 그런 곳이 아니기 때문에 평생 다녀야 하는데 예비시댁에서는 재테크 생각도 해야 한다며 무조건 서울로 신혼집 사기를 강력하게 주장하셨어요. 솔직히 집 사는데 돈 더 낸다는 남편 쪽에서 의견을 낸 거라 딱히 계속 반대하기도 뭐하더라고요. 예비시댁에서 부동산을 부지런히 다니더니 괜찮은 매물이 있다고 하면서 십이억짜리를 제시하더군요. 그러면서 남친 쪽에서 팔억을 낼 테니 저희 보고 사억에 중개 수수료까지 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거기까진 저희 부모님도 오케이 하셨습니다. 공동명의였으니까요. 그런데 가구 가전을 저희더러 채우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알아서 사게 선택권을 넘기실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예비시모가 본인이 원하는 디자이너 브랜드가 있다며 압구정에서 다 봐뒀다고 하시더라고요. 가격이 다 후덜덜 하더라고요.
제일 비싼 게 소파만 천이백만 원짜리였고 식탁, 책장 등등 다 기본 오백만 원은 넘더라고요. 침대도 매트리스는 무조건 최고급으로 해야 한다면서 천다리로 말씀하시는데 예비 시모가 제시하는 가전, 가구 전부 합하면 거의 일억 오천은 되더라고요. 저희 집이요? 당연히 불쾌했죠. 아니, 이럴 거면 처음부터 반반 결혼하자고 하지. 집은 집값이라도 오르지만 가전가구는 시간 지나면 감가상각되는 건데 그걸 그렇게 비싼 걸 요구한다고? 집도 자기네들이 하도 서울 서울 노래를 불러서 한 발 양보해 준 건데 이건 뭐 바라는 게 끝도 없어. 그러게 말이야 여보. 결혼 날짜도 자기네들이 이 날짜 아니면 안 된다고 못 박더니 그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나 봐. 희진아, 이 결혼 꼭 해야 되겠니? 나는 네 예비 시어머니가 보통 아닌 것 같다. 아빠, 안 그래도 요즘 결혼 준비 때문에 정우 씨랑 고민이 많아. 정우 씨는 부모님한테 계속 우리끼리 알아서 할 테니 간섭하지 말라고 말리고 있어. 그런데 정우 씨 어머님이 엄청 고집 부리시나 봐. 받을 거, 할 거 남들 뒤처지지 않게 해야 뒤탈이 없다고. 뭔 뒤탈이라니. 본인 기준에 덜해서 가면 시집살이라도 하시겠단 얘기야? 나 참. 모르겠어. 좀 까탈스럽긴 하신가 봐. 나도 인사드릴 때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 희진아, 엄마랑 아빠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결혼은 아닌 것 같아. 정우가 널 많이 좋아하고 사람 좋은 거 당연히 알고는 있는데 그 집이 엄마 아빠 생각에는 영 아닌 것 같다. 그랬어요. 남친도 본인 어머니가 좀 이기적으로 결혼 준비에 입을 대신다는 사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고 예비시모가 전두지휘하며 이 결혼을 진행하려는 것에 대해 너무 미안해하고 있었어요. 그 전엔 몰랐는데 남친 쪽이 굉장히 치맛바람이 세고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저도 결혼한다고 인사드리면서 알았어요. 내가 셈에 좀 정확하고 남들이 보면 깐깐하다고는 하는데 나는 해야 할 건 딱딱 해야 권리도 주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나도 이 집 시집 올 때 할 거 다 하고, 아니 그 이상 다 하면서 들어왔어. 그래서 시댁에 할 말 다 하면서 산 거야. 희진이 너도 넘친다 싶을 정도로 할 건 다 하면서 시집 오는 게 좋을 거야. 그게 장기적으로 너에게 더 좋아.
예비시모는 그렇게 계속 이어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이 오히려 뒤끝이 없다. 나 같은 시어머니가 최고라는 걸 결혼하고 나면 더 잘 알게 될걸? 하시더라고요. 남친은 옆에서 당황해 하면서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말리고요. 솔직히 얘기만 들으면 맞는 말일 수는 있어요. 그런데 묘하게 어머님이 모든 결정을 다 하시고 주도권을 잡으시니 시간이 지날수록 갑을관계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부모님도 뭔가 미묘하게 갑처럼 행동하는 예비시모 태도에 이건 아니다 싶어서 브레이크를 잡고 싶어 하셨고, 이도 저도 안 될 바에 차라리 결혼 준비를 미루든지 아니면 아예 파혼을 하든지 정했으면 하셨어요. 남친은 난리가 났죠. 저 없으면 못 산다고 시댁에서 울고불고 저랑 결혼 못하면 그냥 집 나가서 연락 안 하겠다며 절연의 의지까지 내보이며 본인 집에서 시위를 했다고 해요. 결혼 준비 과정에서 있었던 첫 번째 트러블이었죠. 솔직히 예비 시모만 아니면 남친은 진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저도 남친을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바로 칼같이 파혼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건 결혼 준비하면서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머리로는 알아도 마음이 잘. 아무튼 그렇게 다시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미 빈정상한 예비 시댁과 저희 집이었죠. 첫 단추부터 이렇게 끼워야 하나 싶은 생각에 착잡하긴 했지만 남친이 저희 둘만 생각하자며 본인이 이제 중간 역할 잘하겠다고 눈물로 다짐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렇게 신혼집 위치도 다시 정했고요. 가전 가구도 저랑 남친이 알아서 마음에 드는 걸로 적당하게 고르기로 협의했습니다. 문제는 예물 예단 얘기가 나오고 나서부터였습니다. 예비 시모가 다른 건 몰라도 예물 예단만큼은 꼭 제대로 주고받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은 직설적인 성격이라 원하는 걸 딱 말하겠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한지 같은 곳에 아파로 예쁘게 꾸민 종이에 붓펜으로 뭔가를 정성껏 쓰신 어떤 작품 같은 걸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예물예단 리스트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잘 읽어보고 어머님께 가서 전해드려. 다른 건 양보했지만 예물예단은 아무래도 집안 어르신들 보는 눈도 있고 나는 정확하게 해야 한다고 본다. 예비시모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종이를 열어보고 저는 기함했습니다.
밍크 코트 이천만 원대 한 벌, 남친 명품 시계 팔백만 원대 한 개, 예비 시조부모님 예복 도합 천만 원, 반상기 대신 예비시댁 식탁 교체 칠백만 원, 이불 대신 예비시댁 침대 프레임과 매트리스 교체 육백만 원, 예단비 오천만 원 이더라고요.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해야 할 건 딱 해야 한다면서 반상기랑 이불 대신 예비시댁 가구를 교체하라는 건 또 무슨 풍습인지요. 진짜 너무 어이없는 거예요. 제가 그거 보고 놀라서 얼굴이 빨개지자 예비시모가 본인이 너무 예단 요구 종이를 잘 만들어서 놀랐냐고 그 와중에 농담하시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정말 결혼하기 싫어지더라고요. 정말 거짓말처럼 정이 딱 떨어졌고 표정 관리도 안 됐어요. 남친은 바로 눈치채고 무슨 예물예단을 이렇게 과하게 하시냐고 막 대들더라고요. 그 바람에 예비 시부모님이랑 남친 부모님은 또 험악해지고 저희 집도 없는 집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 부자는 또 아니거든요. 신혼집에 저희보다 많이 돈 넣어주시는 건 정말 감사하긴 한데 다른 부가적인 걸로 꼭 그만큼 더 받아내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제가 그냥 대놓고 말했어요. 어머님, 이거 저는 다 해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형편에 비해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게 뭐가 과하니? 신혼집에 우리가 훨씬 많이 돈 대주는데 그런 건 생각 안 하니? 신혼집에 돈 보태주시는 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라면 부모님들 도움 안 받고 저희 둘 역량으로 충분히 경기도에 이십 평대 중반 아파트 마련할 수 있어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 잘 말씀드렸지만 어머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건 너희 집이나 우리 집이나 돈 해줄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지. 그리고 대출을 뭐하러 받아? 앞길 창창한 니들인데. 그런데 어머님, 이 예물예단 다 하려면 대출 받아야 할지도 몰라요. 앞길 창창한 저희인데 신부가 대출 낀 채로 결혼하는 건 어머님도 원치 않으시잖아요. 제가 차분하게 그러나 뼈가 느껴지는 말을 하자 예비시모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한 채 아무 말 못하시더라고요. 그때 옆에서 지켜보며 아무 말 안 하던 예비신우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면 밍크코트는 빼요. 어차피 저희 시어머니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환경 애호가시잖아요. 그 말에 예비시모가 제 눈치를 보며 화들짝 놀라시더니 작은 목소리로 예비신우에게 속삭이시더라고요.
뭐? 아무리 그래도 밍크 코트는 하나 해가야지. 판사 사모님이신데. 됐어요. 괜히 그런 거 해갔다가 말만 들을 것 같아. 그냥 예단비 오천이랑 시계만 좀 해주고 식탁이랑 침대는 우리가 다시 알아보고 다운그레이드 할게. 대체 이게 뭔 대화인지 통감이 안 잡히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판사 사모님이라뇨? 아, 우리 결혼할 남친 아버지가 판사시잖아요. 그래서... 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예비시모가 급하게 예비신우 입을 막으며 빨리 자리 뜨라고 눈치를 주더군요. 그 말에 저는 대강 눈치를 챘죠. 예비신우가 저희보다 먼저 식을 잡았거든요. 같은 연도에 겹쳐서 결혼하면 안 된다고 예비시모가 급하게 저희 결혼을 그 전으로 잡으신 거고요. 그래서 결혼 날짜를 먼저 정하게 된 것까지는 알았는데 예비시모랑 신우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 어째 상황이 말도 안 되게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제가 정우 씨네 드리는 예물 예단을 정희 씨가 가져가시는 거예요? 가져가다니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니? 예비시모는 난감한 듯 얼굴이 빨개지시며 아무 말 못하시다가 이내 큰 소리로 언성 높여 말하시더라고요. 그래, 희진이 네가 오해할까봐 그냥 사실대로 말하마. 차라리 그게 뒤탈 없이 깔끔한 것 같아. 정희 결혼하는 거 알지? 같은 해는 아니지만 너희 결혼이랑 겨우 사 개월 차이잖아. 네, 알죠, 어머님. 정희네 집안이 법조계 집안이야. 시아버지 될 사람이 판사로 현직에 계시고. 아무튼 그 집이랑 결혼시키다 보니 우리도 많이 휘청해. 정우는 아들이니 당연히 우리 힘 닿는 만큼 해줄 생각이긴 했는데 정희네 시댁도 맞춰주다 보니 간당간당하네. 그래서 말인데 어차피 희진이 네가 예물예단으로 가져오면 우리 것 아니겠니? 괜히 꼬아서 생각하지 말고 융통성 있게 생각해보자 우리. 예비시모는 제 앞으로 바짝 다가오며 제 손을 잡고 말하시더군요. 희진이 네가 예물 예단 해오는 거 정인의 시댁에 갖다 주려고. 식탁이랑 침대는 신혼집에 넣을 거고. 그래서 말인데 어차피 정희도 네 가족 되는데 축의금 쪼로 생각해서 좀 다 해와주면 안 되겠니? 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무 경악스러운 상황이었고 더 놀라운 건 남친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그게 더 배신감 느껴지더라고요.
희진아, 공부도 잘하고 좋은 직장 들어간 거 다 네가 머리 좋아서라고 생각해. 괜히 감정 섞어 생각하지 말고 딱 흐름만 생각해봐. 흐름만. 네가 예물 예단을 해왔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는 거야. 응? 예비시모는 예전에도 느꼈지만 말을 정말 잘하셨어요. 이번에도 마치 혀에 기름이라도 바른 듯 설득력 있게 헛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이 결혼 안 한다고, 파혼하겠다고. 제 말에 예비시모가 안색이 파리해지더니 괜히 말했다며 발을 동동 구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해력이 딸린다는 둥, 그 머리로 어떻게 그 직장에 들어갔냐는 둥, 어떻게 핵심을 모르고 바보같이 판단하냐면서 난리를 치시더라고요. 예비 며느리더러 해오라는 예물 예단이 일억이 넘는 것도 황당한데 그걸 전부 예비 시누이에게 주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무슨 카드 돌려막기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자, 자기야, 여기서 이러지 말고 나랑 얘기하자. 제가 참다 못해 예비 시모에게 큰 소리로 따져대자 남친이 당황하며 저를 급하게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남친에게 다 말했죠. 너네 집 너무 이상한 것 같다고. 결혼하기로 했던 거 없던 일로 하자고 했더니 안절부절 못하면서 일주일만 시간 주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 일주일만 시간을 주면 본인이 본인 어머니랑 조율 다시 잘 해보겠다고. 웃기지도 않더라고요. 평생을 본인 어머니 컨트롤 못하고 본인도 어머니 치맛자락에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살았으면서 일주일 안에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요? 제가 코웃음 치며 그 집을 나왔습니다. 오히려 속 후련하더라고요. 예식장이며 이것저것 제대로 잡기 전에 시원하게 파혼하니 오히려 잘 됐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동안 마음고생했던 거 생각하면 괜히 시간만 아까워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예비시댁에서 들었던 얘기를 전해 들으시고는 뭐 그런 상놈의 집안이 다 있냐며 진짜 제 말대로 카드 돌려막기도 아니고 결혼 돌려막기 하고 앉았냐면서 웃으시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해온 예물예단을 그대로 시누이 예비시댁에 예물예단으로 써먹을 생각을 하는 건지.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가스라이팅하며 저를 세뇌시키고 조종하려는 예비시모의 언변과 태도였습니다. 중간에서 바보같이 구는 전남친도 참 황당했고요. 아무튼 그렇게 파혼했습니다. 여러분은 이게 이해가 가시나요?